그래서 원자는 원자 핵이 있고요. 주변에 전자가 돌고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원자 핵은 결국 그 안에 뭐와 뭐로 되어 있다? 양성자와 중성자가 막 뭐 믹스되어 있죠. 중성자의 필요성은 뭐다? 양성자와 양성자가 서로 밀어내는 걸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죠? 좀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기억해 주면 돼요. 재밌는 사실은 양성자의 질량과 중성자의 질량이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양성자의 질량은 1이라고 한다면 중성자의 질량도 거의 1에 가깝습니다. 근데 얘가 1이라면 전자의 질량은 얼마냐면 참고만 하세요. 1837 분의 1입니다. 그래서 엄청 작아요. 그죠? 엄청 작아서 이 원자 전체의 질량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전자의 질량은 무시하고 원자 핵의 질량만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 거예요. 전자의 질량은 너무 작아요. 자, 또 한 가지 조금만 더 세부적으로 들어간다면 양성자와 중성자의 질량이 거의 1이잖아. 조금 더 무거운 게 있어요. 둘 중에서. 찍어봐. 양성자? 양성자라는 말이 나오고 있네요. 정답은 중성자입니다. 중성자가 원래 중성 상태의 입장에서 중성자잖아. 근데 암기법으로 무거울 중으로 살짝 바꿔. 살짝 무거워요. 살짝 무거워. 뭐 1, 얘가 1이라면 얘는 뭐 1.00001 정도? 약간 더 무겁다는 거 좀 기억하면 고1 과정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뭐 나중에 나올 거예요. 아무튼 질량이 거의 비슷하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원자의 크기를 축구 경기장 하나라고 본다면 그 안에 원자 핵이 가운데 들어있잖아. 원자 핵은 뭐로 비유하냐면 축구 경기장 한가운데 있는 탁구공 정도? 축구 경기장 전체에서 가운데 탁구공 하나가 있는 정도? 그 정도로 비유를 합니다. 그럼 나머지 공간은 뭐야? 전자가 돌아다니는 공간이지. 전자는 질량이 매우 작은 입자가 그 공간을 돌아다니는데 잘 보이지도 않아요. 다시 말해서 원자는 이 넓은 공간 중에 질량을 가진 공간은 탁구공 정도의 질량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다 빈 공간입니다. 축구 경기장 전체가 뻥 비어있어. 아무것도 없어. 근데 가운데 탁구공 하나 덩그러니 놓여있고요. 나머지는 다 비어있는 공간인데 가끔씩 전자가 휘 지나가. 여기 있나 보면 없어지고 이래요. 이런 공간입니다. 그게 원자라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조금 약간 허무주의로 가면 원자 자체는 거의 빈 공간이에요. 그럼 그 원자로 이루어진 나도 다 빈 공간입니다. 저는 빈 껍데기한테 수업 듣고 있는 거야. 완전 빈 공간이야. 그래서 빅뱅이라는 한 점으로부터 이 세상이 만들어졌다는 게 이해가 돼? 이 개념을 들으면 조금 이해가 돼요. 원래 밀도가 아주 큰 하나의 점이었는데 뻥 터지면서 빈 공간들을 막 채워가지고 물질을 만들었다면 조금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대부분 빈 공간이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얘기를 어디서 하고 있냐면 원자의 지름은 이따만큼이다. 몰라도요? 이따 되게 크다. 이만큼인데 원자의 지름은 요따만큼이다. 그걸 선생님이 비유적으로 운동장의 탁구공 정도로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보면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이걸로? 숫자 보면 알 수 있나요? 아, 이 정도 되겠네? 딱 느낌이 오나요? 안 오잖아요, 그치? 그래서 비유적으로 이 정도구나 라고 표현, 여기 나와 있네요. 이거 구슬로 표현하고 있네요. 쌤은 탁구공. 구슬이 좀 더 작나요? 구슬로 합시다. 구슬 한 개라고 표현되어 있네요. 그래서 매우 작다는 뜻이에요. 자, 이게 원자의 구조이고요. 나머지는, 자, 이 표로 볼게요. 자, 이 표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상대적인 질량은 1이라고 했죠. 그때 전자의 상대적인 질량은 1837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의 놀라운 기억력. 웃자고 한 얘기인데, 정색을 하면 어떡해요. 자, 그리고 아까 질량. 양성자, 중성자 거의 질량 같은데 조금 더 무거운 게 누구라 했지? 중성자. 봐봐. 1673, 1675 보여요? 살짝 숫자 크죠? 이거 발견하기 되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만 지금 발견할 수 있는 거야. 나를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살짝 더 질량이 큰다. 하지만 상대적 질량은 둘 다 1이라고 한다. 라는 겁니다. 자, 전하량은 상대적으로 양성자는 플러스 1, 그죠? 전자는 마이너스 1, 중성자는 0이라고 알고 있죠? 이거는 상대적 질량이에요. 실제 전하량은 이러이러합니다만 몰라도 됩니다. 그냥 플러스 1, 마이너스 1 정도라 알고 있으면 되고요. 이 상대적인 전하량과 실제 전하량을 구하는 실험도 있는데 우리 고등교과 과정에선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전하량은 실제 몰라도 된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혼자 공부할 때 문제점이 뭐냐면 이걸 외워요. <laughs> 아니, 이렇게 안 외워져. 이거 외웁니다. 이거 외워. 1.67 이거 왜 외우냐고. 외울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지 뭐가 안 중요한지 몰라서 쓸데없는 거 외웁니다. 시험 절대 안 외웁니다. 그죠? 그걸 이제 구별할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게 수업을 통해서 기르는 거예요. 그죠? 그 어디를 들어도 인강을 듣든 어떤 수업을 들어도 이거 외우라는 말 절대 안 하거든요. 혼자 공부할 때 괜히 중요해 보여. 야 진짜. 야 씨, 나 고등학교 때 공부 진짜 잘할 거야. 씨, 외울 거야. 절대 쓸데없는 짓 하는 겁니다. 아니야.
자, 됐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오면 되겠고요. 자, 원자 번호, 아까 나왔죠? 원자 번호는 양성자 수를 뜻한다. 네, 양성자 수가 원자 번호라면 그것을 이루는 전자의 수도 그것을 의미하겠죠. 아까 필기했던 부분이고요. 질량수라는 개념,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를 더한 것을 질량수라고 한다라고 정리했던 부분입니다. 됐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했던 내용이고요. 했던 내용이고요. 전자 비율도 했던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이거 이 표 볼게요. 실제 시험 문제 이런 표를 분석하는 게 나오는데, 봐봐. 문제에서 어떻게 제시가 되냐면, 이 표는 몇 가지 원자 또는 이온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원자 또는 이온이다. 자, 이온이란 말 처음 듣는 사람 없겠지만 설명할게요. 이온이란, 자, 원래 원자는 전기를 안 띠죠. 원래 원자는 전기를 안 띠는데 원자마다 특성이 있어서 전자를 버리고 싶어하는 원자도 있고요. 저 녀석은요, 어디서 전자 받을 데 없나 전자를 받고 싶어하는 원자도 있습니다. 원자들의 특징인데, 전자를 버리고 싶어하는 원자를 금속 원자라고 불러요. 금속. 그 다음 전자를 받고 싶어하는 저 녀석을 비금속 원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전자를 버리고 싶은 금속 원자는 어디 전자 버릴 데 없나 하다가 저 전자 가져가! 버릴 데가 나타나면 전자를 버려버려. 중성이었던 내가 전자를 하나 버려버리면 나는 무슨 전기를 띠게 돼요?
양반.
그죠? 양 플러스 전기를 띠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원자가 전자를 버려서 또는 그 전자를 원자였던 중성 원자였던 내가 전자를 받았어. 얘는 마이너스 전기를 띠게 되지. 이렇게 중성이었던 원자가 전자를 버리거나 전자를 얻어서 전하를 띠게 된, 전기를 띠게 된 입자를, 이 입자를 뭐라고 부른다? 이온이라고 부릅니다. 이온. 자, 그럼 이온은 양성자수와 전자수가 같지가 않겠네요. 그죠? 양성자수가 좀 더 많으면 양이온, 전자의 수가 좀 더 많으면 음이온이 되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고서 양이온인지 음이온인지, 누가 원자인지 누가 이온인지 판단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봐봐. A라는 녀석은 원자일까 이온일까? 뭐 보면 돼요? 양성자수하고 전자수를 비교하면 됩니다. 몇 개? 8개, 8개. 딱 맞네. 원자입니까? 이온일까? A는?
모르죠.
원자입니다. 그죠? 얘는 원자예요. 근데 원자가 양성자수가 8이래. 그럼 원자번호 몇 번인 거야? 8번. 원자번호 8번인 겁니다.
우리 중딩 때 외운 사람들은 알겠지만 원자번호 8번은 누구요?
한,
산소, 산소. A라는 원자는 산소 원자내라고 답이 나오는 거예요. 산소 원자내. 그죠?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 알려면 되게 여러 가지 알아야 되죠. 양성자수가 의미하는 것과 전자가 의미하는 것과 이온의 개념도 알아야 되고 원자 번호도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죠? 되게 많은 걸 알아야 지금 이 단순해 보이는 답을 많은 걸 알아야 대답할 수 있는 거예요. B도 볼게요. B라는 녀석은 양성자수 8개에 전자 8개. 얘도 원자네요. 어떤 원자? 얘도 산소입니다. 그죠? 근데 A하고 B는 무슨 차이점이나 볼게요. 무슨 차이가 있어? 중성자수가 다르죠. 둘은 무슨 관계야?
동의,
그렇죠. 여기서 일단 동위원소 관계입니다. 그죠? 문제입니다. A와 B는 화학적 성질이 같은가요?
네,
네. 화학적 성질을 결정하는 건 전자수라며. 전자수 똑같잖아. 그러니까 화학적 성질이 같습니다. 또 문제. A와 B는 물리적 성질이 같은가요? 이건 아니죠. 무게가 다르잖아. 물리적 성질은 다른 겁니다. 오케이. 하나 넘어갈게요. C라는 녀석은 양성자 8개. 얘도 8번이네. 근데 전자가 10개입니다. 원자입니까? 이온입니까? 이온입니다. 이온인데 양이온입니까? 음이온입니까?
의미요,
음이온입니다. 전자가 더 많기 때문에. 그죠? 오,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 전자수가 더 두 개가 더 많잖아. 몇 가 음이온? 이가 음이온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입니다. 쟤는 굳이 이온을 표현하면 산소, 산소인데 얘는 이온이잖아? 얘는 O인데 2 마이너스라고 표현합니다. 이가 음이온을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이가 음이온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자, D도 볼게요. D. D는 양성자수 10개, 전자도 10개네요. 원자네요. 그죠? 원자고, 원자번호 몇 번? 10번. 누구죠?
네,
네온. 그죠? 10번. 네온을 의미합니다. 원자번호 8번. 원자번호 8번이죠. 질량수는 둘을 더하면 되죠. 왜냐면 질량수가 몇? 16이고 얘는 질량수가 몇? 17이 되겠네요. 맞죠? 16, 17 됩니다. 얘도 굳이 쓴다면 원자번호 8번에다가 질량수는 16 되겠네요. 근데 전하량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네온의 질량수 쓴다면 둘을 더하면 되겠죠? 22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원자번호 10번까지는, 자죠. 원자번호 10번까지는 양성자수와 중성자수가 몇 대 몇?
네,
1대1로 딱 들어있습니다. 10번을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랜덤이에요. 지 마음대로. 저건 외우지 않습니다. 외우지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표를 분석하는 문제 우리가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주로 화학 문제 풀 때는 이렇게 나왔고 꼭 이렇게 원자 또는 이온 A, B, C, D. 우리는 뭐부터 알아내야 돼? 이 녀석의 정체가 뭔지. 정체가 뭔지를 파악하는 순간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거죠. 정체를 모르면 절대 문제를 못 풀어요. 그 정체가 뭔지부터 알아야 돼요. 오케이.
쉬워요. 일단 여기 문제부터 풀고 갈게요. 몇 쪽에? 70쪽? 70쪽 문제 풀고 앞으로 넘어가겠습니다. 70쪽 문제 풀어볼게요.